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각 가정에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건강한 하나님의 전 두 번째 말씀드립니다. 본문은 예레미야서 칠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건강한 하나님의 전에 대해 두 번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말씀에는 건강한 교회로 성장하는 데 있어서 갖춰야 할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억을 되살리기 위하여 다시 제목과 간단한 내용만 말씀드리면, 첫째는 교회의 문은 항상 열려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교회가 하나님의 집이기 때문에 누구나 무시로 올 수 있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교회의 말씀에 대언자는 담임 목사님이기 때문에 목사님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 선포하는 영적으로 건강한 목회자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말씀이 선포되는 예배 시간은 성경 공부를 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세상의 잡다한 이야기가 전해지는 시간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선포되는 것과 동시에 말씀을 들은 청중은 자신의 가슴을 치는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던가 아니면 자신의 인생에 큰 결단을 하는 뜨거움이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런 일들이 매번은 아닐지라도 가끔은 있어야 교회가 생동감이 넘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설교를 맡은 목사님은 하나님과 깊은 묵상의 시간을 투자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목사는 하나님의 대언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대언자가 자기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인 양 선포할 수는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환경에 휩쓸려 진실이 아닌 거짓을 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영적으로 미성숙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대리자는 거짓을 말할 수 없습니다. 목사의 삶은 많은 사람들 앞에 공인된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이어서 건강한 교회로 성장하자면 두 번째 시간에 강조되는 것은 첫째, 사람을 세우는 일입니다. 교회가 개척 당시에는 목사님이 혼자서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성장하게 되면 성장하는 크기에 비례해서 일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교인 백 명, 삼백 명, 오백 명, 천 명, 오천 명, 만 명이 모이는 교회가 다 다른 모습입니다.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면 행정이 점차 세분화되고 조직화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인 숫자가 적어서 목사님 혼자 교회의 일을 감당하는 경우는 교회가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양적으로 성장하고 교회가 해야 할 일이 많아질 경우는 행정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어떤 교회의 경우 행정제도를 세움에 있어서 하나님 편에서 세우기보다는 담임 목사 의중에 따라 세우다 보면 교회가 시끄럽습니다. 교회 안에서 파당이 생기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교회의 행정제도를 세우면 한 시대를 보고 세우는 것이 아니라 몇 세기를 바라보고 세워야 하는 것이 옳습니다. 행정제도의 시작은 모세 시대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에 보면 모세 혼자 백성을 재판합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모세의 하는 일을 보고 그대가 하는 일이 선하지 못하다고 십칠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장 십팔 절에 보면은 그대와 그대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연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그대에게 너무 중함이라. 그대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고 하면서 행정제도를 세우라고 합니다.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을 뽑아 소소한 일들은 그들에게 맡기고 중대한 상만 감당하라고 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담임 목사 한 사람이 독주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교회의 중직을 세울 때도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능력이 없는 자가 큰 일을 맡게 되면 사람의 눈치를 보게 됩니다.
교회를 떠받치고 있는 기둥들은 어떤 풍랑에도 견딜 수 있어야 합니다. 교회를 떠받치고 있는 기둥 중 하나가 무너지면 연이어 다른 기둥들도 무너집니다. 마치 도미노 현상처럼. 그래서 지도자를 세울 때에 사람의 눈으로 보고 판단할 것이 아니라 영적인 눈이 열려 하나님께서 인정할 수 있는 자들로 뽑아야 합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중직에 쓰임받을 자의 자격을 정했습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그들은 또 온 백성 가운데서 재력이 겸비한 자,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무망하며 불의한 자를 미워하는 자를 빼서 백성 위에 세우라고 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자입니까? 재능과 신앙이 있는 자입니다. 한마디로 능력이 있고 하나님 앞에 신앙이 인정받는 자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입니다. 교회에서 적이 없는 자입니다. 불의한 이익을 취하는 자를 미워하는 자들입니다. 담임 목사는 이런 자들을 발굴하여 교회의 행정을 맡기고 자신은 하나님의 대언자로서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 선포하고 가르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목사가 자기 본연의 일에 게으르고 교회 안에 입법, 사법, 행정을 좌지우지한다면 건강한 하나님의 전을 세워 갈 수 없습니다. 어떤 교회는 담임 목사님께서 교회의 사찰을 뽑는 문제에서부터 사무직원 채용, 직원의 급료, 차량 시간 배정까지 목사의 권한 아래에 있다는 말을 들었을 때 저는 가슴이 답답합니다. 오늘의 이 말씀이 그분들의 귀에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들려지는 순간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는 목사와 중직자들은 자신을 비워야 합니다. 각 사람마다 마음 안에 채워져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신이 중요하다고 생명을 바쳐 일생을 모아둔 것들입니다. 명예, 자존심, 자만심, 명문대학 졸업, 박사학위, 재산, 기술, 화려한 약력 등 이런 것들을 모으기 위하여 반평생을 달려왔습니다. 사람들은 이것들의 틀 속에서 벗어나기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만나면 하는 대화가 자기 안에 있는 것들을 자랑합니다. 과거의 것이든 현재의 것이든 자기 자랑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특히 이민교회에서는 심각한 것 같습니다. 목사님을 소개해도 영성보다는 명문대가 따라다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것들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마음이 합한 자이면 족합니다. 이웃들과 사이에 하나님의 공의를 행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족합니다. 오늘의 본문 오 절에서도 중직자의 성품을 다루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며라고 하였습니다. 사람 살아가는 길과 행위가 바르다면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따라올 것입니다. 목사와 중직자는 사람 앞에서나 하나님 앞에서 바른 삶을 살아야 합니다. 최소한 자기가 섬기는 성도님들 앞에서는 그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웃에게 하나님의 공의가 올바로 행해지고 있다면 그 교회는 건강한 교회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한국교회나 이민교회나 영적으로 건강한 교회가 많아지기를 오늘도 고대해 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